10억이 조금 넘는데요.
네.
서울에 아파트 가지고 있으면 상위 10% 안쪽에 넉넉히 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아.
한국의 서울의 아파트가 한 160만 호 정도 되거든요.
음.
그 160만 호의 자가 보유율이 몇 퍼센트일까요? 40%가 안 됩니다.
음.
160만 호 중에서 한 100만 호는 외지인이 갖고 있거나 다주택자가 갖고 있다는 뜻입니다. 서울의 아파트는 신분의 상징이니까. 그러면 이제 60만 호 정도, 70만 호 정도가 자가거주자입니다.
음.
그러면 70만 호라고 생각하면 우리나라가 2천만 호가 있거든요.
네.
10% 안쪽에 넉넉히 들고 사실 5% 안쪽이라도 봐도 됩니다.
음.
그런데 강남 3구다 1%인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인터넷 세계 사회관계망 서비스의 사기꾼 천지다. 전부 강남에 살고 반포에 집을 가진 사람이 왜 그렇게 많나? 저는 이해할 수 없다. 순자산 10억이다라는 건 이건 엄청난 자산이다. 한 7, 8억 정도 부동산 가지고 있고 2억 정도 금융 순자산 가지고 계신 분들은 우리나라 상위 10%, 그리고 세계적으로도 상위 5% 안에 드는 초부자들이니까 스스로를 너무 낮춰보지 말고 5억만 넘어도 이거 대단한 거다. 상위 20%. 참고로 우리나라 중위값은 1억대입니다. 그 대부분 그분들은 전세나 월세 보증금만이 유일한 자산인 분들이죠. 그게 우리나라의 현실이고요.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주택 자가 보유율이 60%가 안 되는 나라입니다. 서울은 40%, 지방은 80%. 그래서 평균이 60%입니다.